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AI개미입니다. 오늘 아마 이제 6월 9일 될 것 같고요. 영상이 올라가면 6월 9일이 될 것 같은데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기다려 주셨거나 아니면 아직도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 가지고 투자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계신다고 하면 계속적으로 조금씩 매일은 아니어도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사실은 이제 제가 올리는 영상들의 대부분을 보면은 반짝 급등하는 뭐 이런 작전주보다는 장기적인 프로젝트로 장기 수익 모델을 가지고 가는, 그리고 누가 생각해도 원전 관련해 가지고 SMR 소형 모듈화 시킨 원자로 관련해 가지고 큰 에너지 생산을 할 수 있고 효율적이거든요. 굉장히 미래적으로 봤을 때도 투자할 수 있는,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솔직하게 이제 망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는데요. 아마 제 인생에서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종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내용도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또한 이미 제 영상을 보시는 분이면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 가지고 수년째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세세한 내용들 뭐 다 잘 알고 계실 거고요. 그래서 저는 그날 그날에 이제 뭐 외인과 기관 아니면 투자자 매매 동향을 통하여서 우리가 뭐 이렇게 상황 파악을 한다든지 이러한 내용들을 중심으로 좀 가려고 합니다. 물론 저보다도 훨씬 잘하시는 전문가님들 많이 계시기 때문에 같이 보시면서 이렇게 종합적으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외인과 기관 관련된 내용들을 초점에 맞춰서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요. 그것들로 인하여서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앞으로의 흐름 간단하게나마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영상 참고만 해주시고요. 종목 추천이나 매수 유도를 위한 내용이 전혀 아닙니다. 투자의 책임 본인에게 있기 때문에 아주 신중하게 이 종목에 관련해 가지고 투자에 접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뭐 여기 보시면 27일 날 다 아실 거고요. 급등을 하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매수세가 들어왔죠. 그 매수세는 뒤에서도 뭐 보시겠지만 뭐 외인과 기관이 샀어요. 하면서 이제 쭉 올라갔고요. 좋은 매수세로 갔고, 여기에서 이제 주춤하면서 좀 왔다 갔다 하다가 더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매수세가 걸리지는 않았고요. 거기서부터 기점으로 쭉 떨어지면서 일봉상으로 봤을 때에 지난 금요일이죠. 자, 여기 보시면은 고점 대비해서 12.86% 떨어진 와중에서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된 걸로 나옵니다.
자, 이 내용이 주봉으로 갔을 때는 쭉 잘 올라가다가 매도세에 윗꼬리 물면서 나갔고요. 다시 올라가나 싶었지만 쭉 밀리면서 자, 이렇게 된 상황 똑같습니다. 자, 여기 물고 내려온 거죠. 지금 쭉 내려오다 보니까 어디까지 와버렸냐면 지금 일봉상의 5일선은 아래로 꺾였고요. 아래로 꺾였다는 거는 제 영상 보시는 분은 잘 아시고, 그 다음에 제가 많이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5일 평균선에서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적었다는 거죠. 매도세 강세라는 겁니다. 자, 쭉 내려오면서 다 팔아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힘을 받지 못하고 내려갔는데, 그렇다면 재미난 거, 원래 이럴 때에 대부분 보면 개인들은 사고요, 외인과 기관들은 다 털고 나가면서 위점에서 이렇게 다 왕쳐버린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두산에너빌리티 내용 보시면 조금 다른 내용들이 있었어요. 자, 27일 날 보시면은 급등할 때에 외인과 기관은 샀어요. 내심 많이 샀죠. 자, 그리고 미온적이면서도 기관들 진짜 아니다 싶은 거는 손도 안 대는데 샀어요. 사가지고 들어왔네요. 그런데 자, 여기 보시면 개인들이 열심히 이렇게 매도세가 개인 쪽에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뭐 누구라고 특정을 하지 못하겠지만 이러한 매도세가 나왔고요. 좀 사는 듯 했지만 매도세, 매도세. 여기는 이제 많이 고민을 했어요. 많이 싸웠다는 게 느껴지죠. 매도세와 매수세가. 그렇지만 실질적으로는 이제 매도세가 조금 더 많은 걸로. 그러나 이 내용을 봤을 때에 전체적으로 파는 것은 차익 실현하면서 아니면 물려 있으셨던 분들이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나가시거나 아니면은 뭐 여튼 어떤 상황이 되었든지 간에 개인 쪽에선 던졌어요. 그러면서 주가가 떨어지는 것과 함께 비슷하게 가는 느낌이죠. 그러다가 다시 6월 3일부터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긴 합니다. 이제 차익 실현했던 개인들 아니면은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나름 저점에서 다시 잡고 주수 늘려가지고 들어오신다거나 뭐 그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내용들과 함께 좋은 호재들과 함께 매수세가 붙기 시작하는데, 자, 여기 보시면 27일부터 많이 샀어요. 외인들. 그 다음에 기관도 샀죠. 자, 던지기는 했지만 다 던지지 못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거진 여기만 봤을 때 700만 주를 들어왔단 말이죠. 700만 주 들어왔는데 양일 거쳐서 700만 주 들어온 것이 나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외인과 기관들의 이날 평균 단가 한번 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7일, 5월 27일부터 평균 단가를 봤더니 외인들은 한 요 정도예요. 2642원 정도, 기관도 만만치 않고요. 그래서 제가 한 달 정도도 봤는데 거의 비슷해요.
요것보다는 평단이 조금 낮았어요. 한 달 기준으로 했을 때. 그런데 외인들이 어마어마하게 저점에서 막 주수 확보하면서 들어왔다기보다는 자, 요 단가로 가져가는 거죠. 뭐가 됐던지 간에. 네. 자, 그러면 지금 많이 떨어졌네요. 그런데 아직 남아있는 외인과 기관 물량이 있어요. 얘네들이 손해보고 다 털고 나갈 것이냐? 그럴 수는 없겠죠. 우리가 여기서 봤을 때에 지금 많이 떨어지게 되면서 여기서 이 떨어지는 구간에서 팔지를 않고 가지고 있었네요. 외인들, 기관들이요. 그렇다면 남아있는데 떨어졌어요. 그런데 평단가 이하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그냥 가지고 갈까? 네. 아니죠. 어떻게든 올려야 되겠죠. 상승세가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수익 나면서 가는 게 인지상정이고, 이 상황에서는 누가 봐도 아직 안 나갔어요. 예. 이렇게 누적된 물량, 누적 물량이 훨씬 많기 때문에 외인과 기관 어떻게 싸게 샀건 이래저래 뭐 받았건 해도 외인 입장에서는 수익을 내고 나가는 게, 지금 여기서부터 뭐 수익을 내면서 상승세로 가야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 사세요 사세요 할 수 없는 거는 이미 개인들은 자, 느낌 아신 거죠. 이렇게 흡수하면서 들어오고 있고, 외인들은 아직 다 던지지 못했고 기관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손해 보면서 던질 것이냐. 큰 악재가 있지 않는 한 뭐 외인들과 기관 입장에서는 얘네들은 수익 내고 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봤을 때에 조금 상승세를 보이지 않을까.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좀 예상이 되고요. 자, 여기서 약간 저항이 걸리고 있어요. 1저항 걸리고 있죠. 물론 여기서 5일선 터치를 했지만 강한 매수세가 주 단위로 봤을 때는 이어지고 있고, 잠시 꺾이기는 했지만 일봉상으로는 또 상승세가 나오면 얼마든지 돌파하면서 2만원 돌파하고 위로 가면서 다 이거를 다시 꺾어 올려버릴 수도 있는, 아무도 모르는 장이거든요. 그런데 물려있는 외인과 기관 입장에서는 가만히 손 놓고 있을 것이냐, 아니면 무엇인가를 기다리면서 지금 움츠리고 있는 것이냐, 뛰기 위해서 봐야 되겠죠. 관심을 보고 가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오랜만에 분석을 하면서 놓친 부분이나 제가 모르는 부분들이 있으면 가감 없이 댓글로 이렇게 많이 해주시면은 저도 배우면서 그간의 감각이 많이 떨어졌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 우리가 분석을 하면서 논리적으로 최대한 개미님들께서 이해하기 쉽도록 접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장기적으로 매일 보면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